사랑하는 내 딸아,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시월 셋째 주 지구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누리는 블레싱 이공이이가 시월 삼십일 주일 블레싱 수지로 시작됩니다. 십일월 이일 수요일은 블레싱 향수 수지로 진행되며 십일월 사일 금요일은 블레싱 시니어로, 십일월 육일 주일은 블레싱 분당으로 집회가 진행됩니다. 또한 십일월 구일 수요일은 블레싱 향수 분당과 저녁에는 블레싱 파워핸즈 데이로 진행됩니다. 이 주간 진행되는 블레싱 집회를 통해 수많은 브이아이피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하며 동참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동원 원로 목사님과 함께하는 뷰티풀 에이징 세미나가 십일월 칠일 월요일부터 이박 삼일간 가평 필그림하우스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세미나는 누구나 맞이해야 할 인생의 후반부를 아름답게 준비할 수 있도록 돕고 황혼을 기쁨 가운데 맞이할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등록은 각 채플 안내데스크에서 하실 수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주보 광고와 목회 리더십 연구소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를 통해 인생은 풍요해진다. 감사는 우리의 삶이 다할 때까지 간직해야 할 소중한 가치입니다. 연말까지 계속되는 지구촌 십만 감사운동을 통해 평범한 일상 속 소소한 감사를 지구촌 십만 감사운동 웹페이지에 기록하며 고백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동원 원로 목사님께서는 지난 주일 미국 새생명 비전교회에서 말씀을 전해주셨고 십일과 십일일 양일간 진행된 부흥회에서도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더불어 시월 십일과 십일일 진행된 뉴노멀 시대의 강해설교 클리닉에서 주 강사로 백여 명의 미주 한인 목회자들을 섬겨주셨습니다. 또한 최성은 담임 목사님께서는 지난 팔일과 구일 미국 뉴라이프 교회에서 말씀을 전해주셨고 십일일 화요일에는 북가주 남침례회 한인교회 협의회에서 세미나를 진행해 주셨습니다. 원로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의 계속되는 사역을 통해 선한 영향력이 흘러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주보 광고와 교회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